안녕하세요. 새마을휘트니스 지엑스 부서 제주영입니다. 기존에 알고 계셨던 요가 스터디 잘 알고 계시죠? 오늘 새마을휘트니스 지엑스 부서에서 준비한 그 두 번째 스터디 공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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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스터디! 몸짓 박치셨던 분들, 동작을 자세히 알고 싶었던 분들을 위한 댄스 스터디인데요. 오늘 그 첫 번째 시간 작품은 소녀시대의 미스터 미스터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소녀시대의 미스터 미스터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당당하게 넌 Mister Mister 날 봐 Mister Mister 그래 바로 너 날 가슴 뛰게 한 Mister Mister 최고의 남자 Mister Mister 그게 바로 너.
오른손의 느낌을 실어 목 뒤로 휘감아주세요. 섹시하게. 섹시하게. 손가락을 앞으로 찔러주고 왼손을 하늘 위로 옆구리를 늘려주고 단추를 잠가주세요. 주먹을 찌르고 찌르고 옷깃을 잡고 터프하게 촥촥. 손바닥을 던지고 턴. 골반에 손을 얹고 톡 톡. 내놔요 내 거니까. 앞으로 출동하기 전에 단추를 채우고 어깨를 으쓱 으쓱. 느낌 아니까. 신발에 먼지를 털어주고 착! 발바닥 비벼주세요. 자, 그럼 연속 동작으로 함께 보실까요? 고고!
더 당당하게 넌 Mister Mister 날 봐 Mister Mister 그래 바로 너 날 가슴 뛰게 한 Mister Mister 최고의 남자 Mister Mister 그게 바로 너. 더 당당하게 넌 Mister Mister 날 봐 Mister Mister 그래 바로 너 날 가슴 뛰게 한 Mister Mister 최고의 남자 Mister Mister 그게 바로 너. 상처로 깨진 유리
자, 지금까지 소녀시대의 미스터 미스터를 배워보셨습니다. 처음이라 많이 어색하고 긴장을 했지만 예쁘게 봐주시고 새마을 지엑스 댄스스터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제주영 강사였습니다.